듯이 얼굴이라는 말이 우리 순수 우리말인데요. 얼에, 그러니까 얼, 우리 영이 굴절된 면이다라는 뜻으로 얼굴이라는 말을 만들어진 우리 순수 말이에요. 굉장히 아름다운 말이죠. 정말 지혜로운 언어인 것 같아요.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상태가 나타나는 창이라는 거죠. 그래서 안에 예수님이 이렇게 사랑의 예수님이 안에 거하시면 우리 얼굴은 그 예수님의 형상을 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광채가 나게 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 마음에 이렇게 악한 영이 우리 마음에 있으면 이것이 얼굴로 투영돼서 얼굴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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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변해요. 삶을 살아갈수록 얼굴이 이렇게 찌들어 갑니다. 우리 요한이 보면 굉장히 해맑적이죠. 아이들은 티가 없이 굉장히 해맑아요. 근데 삶을 살면 살수록 인생의 고진 풍파와 어려움들을 경험할수록 얼굴이 점점점 이렇게 얼굴 근육들이 얼에 비쳐서, 영적인 것에 비쳐서 얼굴이 이렇게 굳어갑니다. 그렇죠? 우리 언약교회 처음 오셨을 때 여러분들이 <laughs> 얼굴이 상당히 굳어져 있는 얼굴들을 제가 많이 봤는데요. 요즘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얼굴들의 여러 가지 얼굴들이 있는데요. 우리가 거울을 자주 봐야 됩니다. 내 영적 상태는 내가 거울을 보면 금방 알 수 있어요. 내가 거울을 봤을 때 내 얼굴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지 아니면 어두컴컴한지, 그리고 행복한 얼굴로 항상 항상 와, 예수님 은혜 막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행복한 얼굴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인생이 왜 그러지 하면서 막 그 원망 불평으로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 얼굴이 막 이렇게 즐거운 얼굴인지, 아니면 화가 나 있는, 막 항상 화가 나 있어. 이 사람은 이유가 없어, 항상 화가 나 있어요. 또 기쁨의 얼굴인지 막 기쁨으로, 근데 슬픔의 얼굴이 막 항상 근심과 수심이 가득한 얼굴인지 보셔야 되고, 감사의 얼굴인지 아니면 불만이 가득한 막 불평, 불만, 원망, 짜증 이렇게 은혜의 얼굴, 성령의 은혜가 막 가득해서 항상 은혜로 막 충만한 얼굴인지, 아니면 절망의 얼굴인지, 그리고 인자한 얼굴인지 독선적인 얼굴인지. 그렇죠? 막 독선적인 얼굴도 보면 막 무서워요, 그죠? 막 고집과 아집으로 막 독선으로 막 찌들어 있어가지고 얼굴 보면 막 말하기가 겁나요. 자, 평안한 얼굴인지 무서운 얼굴인지, 사랑의 얼굴인지 다툼의 얼굴인지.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빛입니다. 빛인데 복음을 전할 때 우리 사람을 처음 만나잖아요. 이렇게 사람을 처음 만나면 첫 인상이라 그러죠. 그렇죠? 외국이나 우리나라나 첫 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대요. 엄청나게 중요하대요. 그 사람을 평가하는데 한 90%가 첫 인상에서 결정이 난답니다. 그리고 이제 사귀면서 나머지 10%가 채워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첫 인상에서 벌써 그 사람에 대한 인식이 딱 각인되는 거예요. 첫인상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딱 인상돼서 그 후에 그 사람이 암만 잘해도 첫인상에서 딱 결정이 나버리면 그 마음이 쉽게 안 변한다요, 그 사람에 대해서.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더군다나 우리는 크리스찬, 그렇죠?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을 나타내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는 우리 아들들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굉장히 첫인상이 중요하겠죠? 우리가 전도하러 사람들을 만납니다. 우리 일을 가셔서 우리 사업장에 가시거나 우리 주변 사람들을 만날 때, 그렇죠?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일 간 것뿐만 아니라 우리는 선교하는 마음으로 가셨잖아요. 그죠? 근데 딱 사람 만나서 첫인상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얼굴에 막 이렇게 보여주면, 그죠? 벌써 일 딱 마치고 나중에 일 끝날 쯤에 제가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구원받길 원합니다. 이렇게 하면 벌써 첫인상에서 복음이 다 전해지는 거예요. 나중에 예수 믿으세요 하는 건 거들 뿐이죠. 그 말은 <laughs> 거들 뿐인 거예요. 첫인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 이게 얼굴이라니까요. 우리 마음속에 얘네들이 있으면 이렇게 돼. 얼굴이 막 예쁘게 하고 싶어도 안 돼. 그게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 말씀, 성경 말씀과 예수님의 성령의 은혜의 말씀이 마음에 가득하면 얼굴이 찡그리려도 찡그려지지가 않아. 얼굴이 막 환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복음이 전해지는 거예요. 맞아, 자동으로. 이런 얼굴로 사면, 이렇게 이런 얼굴로 이렇게 사람을 대면 누가 싫어하겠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 만나보면 얼굴이 환하고 막 이런 사람들 만나면 기분이 뭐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근데 얼굴이 막 오만상으로 찌그러진 사람을 만나면 뭐 준 거 없이 미워요. 그렇죠? <laughs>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울을 자주 보면서 우리 안에 은혜가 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스스로 점검하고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얼굴이 우리가 인생 가운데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걸 자세히 봐야 돼요. 내 얼굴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우리 성도들은 자주 봐야 합니다. 그 자기 거울을 안 보는 사람은 자기가 어떻게 있는지 몰라요. <laughs> 그죠? 누가 옆에 서로 한번 옆에 한번 보시겠습니까? 옆에 봐주시겠어요? <laughs> 아, 참 좋습니다. 참 인상 좋으시네요. 이렇게 서로 서로 이렇게 봐주고 이렇게 격려하고 세워줘야 돼요. 그렇죠? 또 그 다음에 이제 인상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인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인상이 굉장히 중요해요. 교회 오서나 밖에 나가서나 사람을 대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굴이 아무리 뭐 말은 예수님 얘기하는데 얼굴이 찡그러져 있으면 소용없어요. 그 다음에 얼굴이 이렇게 아름다운 얼굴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름다운 말을 해야 됩니다. 성도는 그렇죠. 아름다운 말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입니다. 얼굴도 영에 있는 것이 굴절돼 나오지만 이 말도 성경 말씀 보니까 이 말도 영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이 사람 위에 성령이 임하면 입에서 아름다운 말이 나와요. 향기가 나오면 입에서 아름다운 말이 나와요. 근데 지옥불이 막 올라오는 사람은 <laughs> 지옥에서부터 막 지옥의 불이 올라오는 사람은 입에서 벌써 독설이 나갑니다.
독이 나가 입에서. 그렇죠? 아무리 좋은 말을 하려고 해도 입에서 막 독이 막 평평평평 나가요. 그죠? 어제 새벽 1시까지 마늘을 담으셔가지고 우리 권사님이 너무 피곤하시다. 그죠? 새벽 마늘 6접을 새벽 6시까지 까셨대요. <laughs> 새벽 1시까지 네, 마늘 6접을. 너무 피곤하셔. 그죠? 좀 뒤에 저기 유아실에 좀 누워서 들으셔도 돼요. <laughs> 그 막 엉엉 울고 계셔 지금. 막 잠은 오지 참아야 되지. <laughs> 엉엉 울고 계셔. <clears throat> 자, 말도 볼게요. 자, 성령에 임하신 사람은 온유한 말이 나옵니다. 하지만 지옥에서부터 말이 나오는 사람은 거친 말이 나와요. 말이 온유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성령이 임한 사람은 겸손한 말, 이 사람은 교만한 말, 이 사람은 살리는 말, 이 사람은 망하는 말. 말만 하면 다 망한대. 이 사람은 사랑의 말, 이 사람은 미움의 말, 이 사람은 평안의 말을 하고, 이 사람은 불안의 말, 막 불안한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자상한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지혜의 말을 해주고, 이 사람은 말끝마다 미련한 말이에요. 자기는 스스로는 지혜롭다 그러는데 들어보면 미련한 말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지혜로운 말을 하고, 이 사람은 미련한 말을 하고, 이 사람은 거룩한 말을 하고, 이 사람은 더러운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진리의 말을 하고, 이 사람은 거짓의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선량한 말을 하고, 이 사람은 폭력의 말을 하고, 이 사람은 따뜻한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차가운 말을 하고, 이 사람은 격려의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저주의 말을 하고, 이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의 말을 하고, 이 사람은 절망의 말을 하게 됩니다. 아셨죠? 이렇게 성령의 사람과 사탄의 마귀의 사람은 벌써 말할 때 말이 달라요. 언어가 다르고 굉장히 다릅니다. 그렇죠? 얼굴 표정 보면 벌써 반은 알고 넘어간 거고, 그다음 그 사람 말하는 거 들어보면 그 사람 영을 분명히 우리는 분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남 분별할 것 없이 자기가 어떤가 보라고요. 오늘 설교는 거울을 보시면서 내가 어떤 표정을 하고 있는가 평소에, 그러니까 얼굴에서 힘을 빼고 보셔야 돼요. 막 힘껏 웃고 이렇게 보시면 당연히 좋아 보이죠. <laughs> 힘을 딱 빼고 얼굴 근육에 힘을 딱 뺐는데도 얼굴이 환한 얼굴이면 여러분의 영 상태는 굉장히 좋은 상태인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표정을 다 힘을 다 뺐는데 얼굴이 오만상을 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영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거야. 그러면 아, 내가 지금 심각하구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평소에 하는 말, 자기가 스스로 평소에 어떤 언어들을 많이 쓰는지 자기가 곰곰이 집에서 곰곰이 생각해서 내가 평소에 어떤 언어를 쓰고 있는지, 정말 예수님 다운 저런 온유하고 겸손한 말들을 내가 그런 언어들을 쓰고 있는지, 아니면 거친 말이 내 입에서 나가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내 입에서 거친 말이 나간다는 건 아직도 지옥의 영과 내 입술이 연결되어 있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예수님 같이 말하라. 할렐루야. 예수님 같이 말하라.
예수님처럼 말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 같이 말해야 됩니다. 자, 예수님 같이 요한 3서 1장 11절 시작.
사랑하는 자여, 악한 것을 본받지 말고 선한 것을 본받으라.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을 배옵지 못하였느니라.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자, 우리는 악한 것을 본받지 않고 오직 예수님을 본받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한 마음으로 아름다운 얼굴을 하고 한 입으로 예수님의 형상의 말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수님의 형상이 우리 얼굴에 드러나야 되고 예수님의 언어가 우리 입에서 나와야 돼요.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해요. 자, 고린도전서 11장도 볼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우리 사도께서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그러니까 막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거예요. 우리 사도 바울 선생님도 자기 자랑을 좀 하십니다. <laughs> 사도 바울 선생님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같이 너희도 예수님을 본받았으면 좋겠다. 그리스도의 형상이 너희들 삶 가운데 나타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권고하시고, 에베소서에도 보니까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로마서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선하시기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아야 돼요. 아멘. 네, 맞습니다. 예수님께 말하듯 형제에게 말하자. 예수님께 말하듯 형제님께 말하자. 특히 우리 이방인에게도 당연히 그렇게 예수님의 형상을 드러내지만 더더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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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교회 안에서는 더더욱 조심해야 돼요. 교회 안에서는 예수님께 말하듯 형제에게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에베소 6장 7절 말씀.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 교회 안에 형제들을 섬기는데 예수님께 대하듯 하라는 거예요. 와, 예수님께 대하듯. 우리 형제가 형제끼리 어떻게 대하라고요? 예수님께 대하듯. 예수님께 대하듯. 이 말은 정말 가벼운 말이 아니에요. 우리 가볍게 들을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예수님을 대하듯 형제를 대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골로새서도 똑같이 말씀하시네요. 에베소 6장 말씀과 골로새서 3장 23절 말씀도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예수님께 대하듯 사람에게 대하듯 하지 말고 예수님을 대하듯 형제들을 대하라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도 욕을 하셨으니 나도 욕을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제 부흥 강사 하시는 분들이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도 욕을 하시더라, 그래서 나도 욕을 한다 하면서 옛날 부흥 강사님들은 다들 걸쭉하게 욕들을 잘 하셨어요, 설교하실 때. 근데 자, 성경 말씀을 잘 보시면 예수님은 욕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잘 보시면, 잘 볼게요. 자, 마태복음 12장 볼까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너희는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이게 서기관과 바리새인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이게 욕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욕을 하셨다는 거야. 욕을 하신 건가요? 아닙니다. 이건 욕을 하신 게 아니라 그들의 영적 상태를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하신 거예요. 실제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독사의 자식인 거예요. 영적으로 실제 독사의 자식이기 때문에 독사의 자식이다라고 그들의 영적 현상을 그대로 말씀하신 거지 그게 욕을 하신 게 아닙니다. 우리가 뭐 한국의 욕들 있잖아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쓰는 욕들, 그렇죠? 그 일제시대 때 많이 만들어졌다 그래요. 일제시대 때 우리의 영적 상태를 많이 타락시키기 위해서 일제시대 때 많이 만들어졌다 그래요. 그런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그런 뭐 60, 뭐 하면서 뭐 10, 하면서 뭐 그런 언어들이 이 예수님이 쓰시는 언어와 완전히 다른 언어입니다. 거기다 갖다 댈 게 아니에요. 그렇죠? 이 독사의 자식들라는 정말 그들은 독사의, 그러니까 사탄의 자식이다. 너희들 영적 상태는 사탄의 자식이다라고 그들의 영을 정확하게 짚어주신 거지 우리가 쓰는 그 비속어가 아닙니다. 이해 가시겠죠? 어떻게 너희는 선한 말을 할 수 있겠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며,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이 나오고, 그렇죠? 안에 있는 게 나오는, 얼굴에 나온다니까요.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해서 신문을 받으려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말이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이 언어, 이 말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하다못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 독사의 자식들 같은 사람들을 대할 때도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함부로 막 그들에게 막 얘기하지 않으세요. 굉장히 말을 아끼시고 정제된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도 하물며 예수님의 제자들이나 예수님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외에는 절대 안 하세요. 우리는 진리의 말씀이 아니라 농도 많이 하잖아요. 농, 그죠? 우리는 가벼운 말도 많이 쓰고, 그죠? 사람인지라. 그러나 예수님은 성경 말씀 읽어보시면 진짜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 다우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의 말씀은 뭐 조사 하나, 변치사 하나 버릴 게 없습니다. 완벽하고 완전한 말씀을 하시죠. 할렐루야. 마태복음 23장에도 마찬가지예요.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7가지로 저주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에요. 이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이게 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욕을 했기 때문에 나도 욕을 한다면서 막 설교 시간에 막 욕들을 하시는데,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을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 원어를 보시면 이 새끼들아 뭐 이런 이렇게 약간 비속어로 한 언어가 아닙니다. 실제로 이 사람들은 뱀들이고 독사의 자녀들이다라는 말이에요. 자녀라는 뜻이지 뭐 우리가 언어로 한국어로 바꾸다 보니까 새끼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게 욕처럼 들리는 거지, 원어를 보면 자녀다라는 뜻이에요. 너희들은 뱀의 자녀, 독사의 자녀, 그러니까 사탄의 자녀다라고 그들의 영적 상태를 정확하게 짚어서 말씀해 주시는 거지 욕을 한 게 아니에요. 이게 예수님 욕을 한 게 절대 아닙니다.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8장, 요한복음 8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비속어를 쓰지 않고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뱀이라고 사탄이라고 이렇게 너희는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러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들의 영적 부모는 누구냐면 사탄이고 마귀고 귀신이고 악한 영이라는 거예요. 그들의 영적 상태가 이렇기 때문에 그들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신 거지 욕을 한 게 아니십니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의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23장입니다. 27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그렇죠? 이게 회칠한 무덤도 욕이 아니에요. 그들의 영적 상태입니다. 겉으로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마태복음 16장 23절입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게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베드로의 인격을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아니죠. 베드로 안에 있는 예수님을 넘어뜨리는 베드로를 조종하는 그 사탄에게 하신 말씀이지 베드로의 인격을 이게 사탄이다라고 말을 한 게 아닙니다. 베드로는 사탄이 아니죠. 예수님의 수제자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베드로가. 그렇죠? 근데 베드로 안에 역사하고 있는 사탄에게 물러가라라고 말씀하신 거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인격을 비하시키고 베드로를 무시하고 베드로를 낮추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영적으로 자유롭게 해주기 위해서 베드로 안에 있는 사탄에게 명해서 베드로 안에서 나가라라고 말씀하신 거지 베드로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해 가시죠? 예수님은 베드로를 너무너무 사랑하시죠. 베드로가 실수도 하고 말실수도 자주 하고 하지만 예수님은 어느 제자들보다 베드로를 굉장히 사랑하셨어요. 맞습니까? 예, 그런 예수님께서 베드로한테 이런 비속어를 썼을 리가 없죠. 그렇죠? 자, 제가 이제 옛날에 신앙생활할 때 저 가르치는 목사님께서 저 장로교 15년 다녔는데요. 저 가르치는 목사님께서 비판과 판단은 다른 것이다. 비판을 하지 말아야 되지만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 설교를 자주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배워서 정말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비판하면 안 돼. 하지만 그 사람을 판단을 해서 그 사람이 잘잘못 있으면 얼른 얘기해 줘야 된다고 그렇게 저는 배웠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네요. 또 잘못된 것이었습니다. 자, 비판과 판단 자체도 우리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말씀을 보시면 말씀에서는 비판, 비방, 판단 같은 것을 같은 것으로 봅니다. 성경 말씀에는 비판, 비방, 판단을 같은 언어로 봐요. 성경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게 성령의 영이냐, 이게 마귀의 영이냐, 영분별만 우리에게 허락돼 있어요. 영분별만. 우리는 비판하거나 비방하거나 판단하면 안 된다고 말씀에 나옵니다. 야고보서 4장 말씀 볼게요. 야고보서 4장 말씀입니다. 제가 원어까지 이거 정확하게 다 봤어요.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비방하지 말라. 그죠? 비방하지 말라고 나오죠? 그 다음에 형제들아 비방하는 자나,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어떻게 해요? 비방도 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판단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비방과 판단이 무슨 말인지 다 아시죠? 자, 비방은 해도 되고, 비방은 하면 안 되지만 판단을 해도 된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 말씀을 굉장히 잘 봐야 돼요. 제가 이 부분 원어까지 다 뒤져봤어요. 우리에게는 비방도 판단도 우리에게는 허락되지가 않습니다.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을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우리는 율법을 가지고, 우리가 율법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재판하는, 우리가 재판의 권세가 우리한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laughs> 우리에게는 다른 사람을 재판하는 심판권이 우리에게는 없어요. 오직 예수님에게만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심판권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방도 판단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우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야고보 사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율법을 판단하고 율법을 통해서 판단해서 사람을 비방하고, 너 잘못됐네? 그러면 판단까지 하고 좀 더 나가서 비방까지 하고, 우리에겐 그런 권세가 없다는 거예요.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오직 한 분이시라는 거예요. 누구겠어요? 예수님밖에 없는 겁니다. 예수님 외에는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해서 영원히 지옥으로, 영원히 천국으로 이거 결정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이라는 거예요. 입법자, 법을 만드는 사람이죠. 그렇죠? 재판관, 법을 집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법을 만드시고 집행하는 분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여기서 이웃은 형제라고 쓰는 게 맞아요. 원어는 보면 너는 누구이기에 형제를 판단하느냐. 판단하면 돼요, 안 돼요? 저는 이 말씀도 모르고 저를 가르치던 목사님이 성도를 비방하는 건 나쁜 거지만 판단하는 건 옳은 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열심히 판단하고 살았네요. 여태까지. 잘못된 거예요. 판단하면 절대 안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오늘 새로운 말씀을 배우셨어요? 여러분도 아마 비슷한 설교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사람들을 판단하려고 말씀을 왜곡해서 가르친 거죠, 성도들에게. 자, 야고보서 3장 말씀입니다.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이제 야고보 사도가 판단하고 비방하고 판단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에 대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이제 하는 거예요. 우리가 비방이나 판단을 뭘로 해요? 우리 입술로 하잖아요. 우리 입술. 그러니까 우리 입술을 잘 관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입술 때문에 우리는 큰 심판을 받. 우리는 선생되지 말아야 돼요. 우리 선생님들이 하는 게 뭐예요? 학생들을 판단하고 이렇게 쑥 뚝뚝뚝뚝 잘라가지고 너는 이렇게 해야 돼, 너는 저렇게 해야 돼, 막 서로 막 아는 체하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막 이끌어가고 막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많이 선생되지 말라는 거예요. 많이. 그러니까 선생은 있어야 되죠. 교회 리더는 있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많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비판과 비방이 교회에 흉흉하게 되면 교회는 무너지게 돼 있어요. 많이 선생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다 말에 실수가 많아요. 굉장히 말에 실수가 많습니다. 비판과 판단하지 말아야 되는데 은연중에 우리가 말에 비판과 판단이 섞여서 나가게 돼 있어요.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인데, 온몸도 굴레에 씌울 만큼 온전한 사람인데 이런 사람이 드문 거예요. 이런 사람들만 교회에서 어떤 리더자 역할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서로 죽을 수가 있어요. 서로 죽어요. 잘못하면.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우리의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뭐가? 혀가. 그렇죠? 우리 삶을, 우리 교회를 불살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혀가. 혀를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자, 3절 8절부터 시작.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크게 읽어주세요. 크게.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
아멘. 뭐 잘 안 보이세요? 크게 읽어주세요. 크게 읽으실 때 큰 소리로. 자, 혀를 길들일 사람이 없어요. 혀를 자기 스스로 성령이 와서 내 혀를 성령이 지배하기 전까지는 내 혀를 어느 누구도 길들이지 못합니다. 그냥 지옥에서부터 악한 영이, 악한 독이 나와가지고 내 혀를 다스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벌써 말하는 거 보면 알아요. 예수님의 언어를 쓰는 거 보면 압니다. 예수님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의 언어를 쓰게 돼요. 비속어 같은 걸 안 쓰게 됩니다. 거룩한 말, 성결한 말, 온유한 말, 겸손한 말을 쓰게 돼 있어요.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은 사람은 입에서 거친 말이 나가요. 입에서 막 욕이 나가고 막 비속어가 나갑니다. 안 좋은 세상 언어들이 막 나가요. 성령 충만한데도, 저 사람 성령 충만한데도 막 입에서 비속어가 나가던데요? 100% 거짓말입니다. 그건 100% 거짓말이에요. 있을 수가 없어요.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예요. 있을 수도 없고 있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거는. 아시겠죠? 입술에 달려 있어요. 혀에 달려 있습니다. 말하는 것에 달려 있어요. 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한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또 한 입으로 다른 사람을 저주하거나 판단하거나 비방하면 돼요, 안 돼요? 한 입으로 쓴물과 단물이 나오고 한 입으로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있을 수도 없죠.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자, 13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이제 이 언어를 맞추시면서 사도 야고보께서 두 가지로 표현하십니다. 그렇죠? 위로부터 내려온, 성령으로부터 내려온 게 아니라 지옥에서부터 올라온 언어들은 땅의 것이고 정욕의 것이고 귀신의 것이고 특히 시기와 다툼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위로부터 내려오는 언어, 성령으로부터 내려오는 언어는 어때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의 언어가 나오고 양순한, 아주 온유한, 양순한, 온유한 언어가 나오고 긍휼의 언어가 나오고 선한 열매의 언어가 나오는 거예요. 편견과 거짓이 없는, 편견도 없고 거짓도 없는 아름다운 언어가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벌써 부드러워요, 말에. 예수님의 언어는 부드러워요, 벌써. 여러분들 예수님 음성 들어보신 분 계시죠? 자, 예수님 음성 들었는데 막 예수님 막 귀따갑게 얘기하더라. <laughs> 그런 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저는. 저도 <laughs> 예수님 음성을 많이 듣는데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수님 언어는. 한 번도 격양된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예수님의 언어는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요, 정말. 부드럽고 화평케 하고, 그렇죠? 화평을 의지해 의의 열매를 거두고, 이게 위로부터 내려오는 우리 혀의 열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땅에서부터, 지옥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귀신의 언어는 시기와 다툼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교회 안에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없죠. 그렇죠? 우리 <laughs> 교회는 시기와 다툼이 없어야 됩니다. 그렇죠? 아름다운 주님의 언어 우리 안에 충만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